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우리가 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. 우리나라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우리의 평온한 일상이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하지만 대한민국 곳곳에는 반자유민주주의 세력들이 암약하면서 특별히 국회에서는 이번 말도 안 되는 예산안 삭감, 22명이 넘어가는 탄핵소추, 헌법기관인 감사원장의 탄핵, 지검장 등 검사들의 탄핵까지 앞장서면서 입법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. 대체 누가 독재를 하고 있습니까? 더불어민주당과 그 더불어민주당에 부역하는 소수 정당들, 당신들이 자유대한민국을 파괴하면서 부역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는 이 시간 진짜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망가뜨리는 자들이 바로 이 국회 더불어민주당과 그들과 야합한 야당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국민 여러분? 최근 의미 있는 기사가 있었습니다. 감사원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드 기밀을 중국과 시민단체에 흘렸다는 것을 감사원에서 밝혀냈죠. 그리고 나서 서울지검에서 그것을 수사하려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더불어민주당이 한 일이 바로 이 감사원장 탄핵과 서울지검장 탄핵 아니겠습니까? 누가 자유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까? 바로 당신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잘못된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것입니다. 많은 국민들께서 이 계엄에 대해서 많이 놀라고 어려운 마음이 있으셨을 거라고 압니다. 그러나 이 대한민국 탄핵이 다시 된다면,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현실화된다면 정말 문재인 정권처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보다 더 끔찍한 독재, 친북, 친중 정권 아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살아야 한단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오늘 이 시간 이 6.25에 땀 흘려서 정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신 우리 6.25 용사분들을 기리기 위한 이 전쟁 기념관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겸허히 반대하는 것입니다.